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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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수의 바둑의 규선생.
홍국수.
임원장입니다.
오늘은 무슨 주제죠?
바둑 학원과 방과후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네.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네.
네, 저는 바둑 학원에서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있고 두 분은 어디죠?
네, 방과후에서
반가웁니다.
그쵸.
네.
그렇게 되면은 저희들이 서로 터놓고 얘기를 하며 바둑 학원과 방과후의 차이점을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
지도하고 있습니다. 음.
아, 재밌겠네요.
해서 이런 주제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좋은 주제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렇다면 홍국수님은 바둑 학원과 방과후의 차이점이 어떤 점이 있다고 보시나요?
네네. 그렇죠. 일단 저는 가장 큰 차이로는 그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결국 빈도가 학원이 더 높고 방과후가 그 집중할 수 있는 빈도가 조금 약하다.
그쵸.
이런 것이 좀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방과후로는 조금 이제 흥미 위주와 이제 물론 실력을 향상시키는 부분도 중요하지만은 흥미 위주의 이제 저학년 이런 수준이 있다고 치면은 학원에서는 조금 더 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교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약간 2차원적이네요.
네.
음.
한번 아니 지금 다른 이야기는 좀 후회하려고 하는데 한번 예, 고차원적인 한번 이야기를 여러분 잘 들어주십시오.
뻔한 대답을 하시니까. 아, 그래요?
이제
<laughs>
<laughs> 일단, 학교.
고차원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요즘은 학원이 많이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요즘 바둑학원이 길 가다가 우리 동네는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서울 저기 구디역 근처에 샀는데 바둑학원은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왜요?
안 보이니까.
왜 안 보일까요?
없으니까.
그렇네요.
그쵸?
아주 고차원적인 답변 감사합니다.
<laughs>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 안 끝났어요?
아이, 이 사람이.
네네네. 아, 예.
그러니까 학교는 요즘, 학교는 웬만한 학교들은 방과후 부서에서 바둑부가 요즘 있어갖고 뭔가 학부모님이나 아니면 아이들이 신청을 해서 바둑을 수업을 들을 수 있게끔 노출이 되어 있어. 바둑이라는 어떤 스포츠가. 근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바둑을 배우기가 현재 환경적으로 어렵다. 그래서 학원이 요즘 점점 개수가 줄어들다 보니까 학원에서 바둑을 배우기보다는 그냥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학교로 가니까 방과후 바둑부가 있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굳이 학원에서 배워야 되나?
좀 이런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음,
뭐 굳이 학원에서 배울 필요가 있나도 있는데 학부모님 입장에서는 학교 끝나고 바로 학교에서 또 수업을 들을 수 있다.
음, 그러니까 네, 그치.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또 방과후를
또 학교라는 틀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제 생각은 그런 노출의 차이?
노출의 차이.
음, 네.
좋은 말씀이네요. 좀 그래도 고차원적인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네. 근데 저도 역시 그것이 이제 굉장한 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보고, 이것이 사실 저는 바둑의 굉장한 큰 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방과후에서 배운 아이들이 그 저번 시간에 저희가 바둑을 꽤 꼭 배워야 하는 이유, 그 이야기에서 집중력에 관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집중력과 실력이 연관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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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런데 현재 지금 방과후에서 실력을 끌어올려주는 퍼센티지가 굉장히 낮다.
음, 매우 낮죠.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바둑을 배우긴 배웠는데 바둑의 참맛을 모르고 끝이 난다.
맞습니다. 음, 그쵸.
이것이 현재 방과후 바둑의 현실입니다.
맞습니다.
방과후를 하는 아이들은 한 반에 보통 몇 명 정도 수업을 하나요?
한 반에 이제 적게는 5명부터 많게는 20명, 25명 정도까지 이제 한 반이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럼 기력대가 다 다양한 거죠.
그렇죠. 천차만별 다 다양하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는 아까 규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방과후라는 것이 다양한 교육이 폭넓게 많은 종목이 이제 즐비하다 보니까 바둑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그것을 약간 혼란을 줘요. 흐트러뜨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바둑에 애가 잠깐 배웠어요? 기재가 있어요? 그럼 얘는 한 자리 급수까지 무조건 가야 돼. 일단 배웠으면 효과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것이 이제 교육자로서의 그 사명감인데 그 아이가 잠깐 또 다른 걸 배워야 돼.
맞아요.
마술도 좀 배워봐야 되고.
선생님, 저 잠깐 다음 분에 축구 좀 하고 올게요.
<laughs> 그러면 갔다 와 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거지로 안 칠 수 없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아이가 갖고 있는 것이 바둑에 흥미를 갖고 있다가 갔다 오면서 또 집중력이 흐트러졌고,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실력을 끌어올려주는 부분에서도 조금 단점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맞죠.
뭐 그런 부분도 있고 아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축구를 하고 싶어서 잠깐 갔다 올게요 이렇게 또 있지만 제가 듣기로는 추첨도 한다고 들었었거든요.
아, 이 스타 강사라서 추첨을 매 분기마다 하는 걸로.
아, 그렇죠. 그러니까 추첨을 한다는 것은 이제 신청 인원이 넘었을 때, 신청 인원이 너무 이제 모든 아이들을 다 받을 수는 없잖아요. 뭐 100명 신청했다고 해서 100명이 같은 교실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아, 100명이나 신청했어요?
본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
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길 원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본인, 이분 규 선생이 100명이 신청을 했더라고요.
아, 역시, 역시 스타 강사.
100명이 다 못하고 25명이 배워도 75명은 다른 수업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기존에 배우고 있던 아이들은 또 흐름이 끊기지 않나요? 그렇게 되면?
그것이 이제 기존을 우선을 하는 학교도 있고, 예, 기존이 우선이 안 되는 학교도 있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또
음,
어쨌든 이제, 그 얘기의 핵심은 역시 아이가 바둑을 배우는데 집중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정책적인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 방과후의 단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평균 실력이 월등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학원이랑 방과후는. 방과후는 완전 그 기초. 여기에 모든 한 80%가 다 이쪽에 포함되어 있고, 학원은 전체적인 실력이 평균적으로 좀 급수가 한, 제 생각으로는 한 자리 급수 끝에서 아니면 한 자리 급수가 될 수 있는데, 방과후는 다 이제 밑에 깔려 있으니까.
<clears throat>
거의 두 자리 급수. 네.
맨 분기 시작할 때마다 활로 단수부터 시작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인 기력 차이가 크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이제 또 새로운 아이들이 또 들어오고 또 수업은 또 다 같이 해야 되고
그렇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방과후와 학원의 차이였지만 제가 봤을 때 이건 이제 비단 학원도 사실은 해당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방과후가 지금 학원보다 더 집중할 수 있는 게 약하니까 방과후 수업에서 방과후 수업만으로는 약하다.
음,
그리고 방과후 수업만 일주일에 한 번 뭐 최대 길면 100분, 짧게는 뭐 한 80분이나 60분, 80분 이렇게 봤을 때 그 정도만 해서는 사실은 바둑의 실력을 끌어올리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동반되어야 되는 것이 있죠. 뭐가 동반되어야 될까요?
죄송, 졸았네요. 아, 말 너무 길어요.
<laughs> 아, 팩트만?
좀 팩트만. 네, 팩트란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요지만 말하면
네, 네, 네.
수업 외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음. 수업 외적인 노력이 강사가
그렇죠.
아이들
강사가 아이들이 수업 외적으로 노력을 할 수 있게 이끌어 줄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한 것이죠.
음, 음. 방과후 듣는 학생이 음, 음,
그렇죠. 집에서 바둑을 뭐 한 판 또는 두 판 뭐 이렇게 두어 온다든가, 아니면 뭐 이게 숙제라는 표현으로는 좀 좋지 않지만, 근데 이제 요새 교육에서는 뭐 거꾸로 교실이라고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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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학교와 수업과 집에 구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만 배우는 시간에 그치면 그것은 교육적 효과가 낮다.
음, 음, 음,
떨어진다.
그러니까 집에서든 어디서든 뭔가를 도전할 수 있게 하는 게 필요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음, 음,
학원도 이것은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이제 똑같이 가야죠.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교육자들 그래야지 이제 바둑을 수준 높은 친구들을 많이 양성을 해야 바둑이 더 활성화가 되고 또
음, 음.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아까도 이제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방과후는 일주일에 한 번. 그러니까 텀이 길죠. 저희가 봤을 때는 일주일에 한 번 하고 또 다음 주에 만나고.
음,
그럼 아이들이 그 주제에 대해서 아까 홍국수님 말한 대로 아이들이 집에서 같이 뭐 계속 이어나가지 않다면은 까먹을 수 있는 거고요, 아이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 방과후는 이게 조금 사실상 어렵다. 또 이것저것 학원도 많이 다니고 다른 방과후도 배우는 경우가 있으면 집중을 잘 못하죠.
음,
그래서 학원에서도 물론 이제 적게 배우는 아이들이 있지만 대다수는 평균적으로 주 3회 정도씩 이제 배우니까 그래도 끊기진 않죠.
음, 맞아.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무래도 이런 주제에 대해서 또 다르게 넘어가면 바둑대회에서 볼 수 있죠, 아이들이.
음,
아까 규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실력 차이가 크다.
음, 음.
그럼 대회 나가면 저희가 느꼈을 때 어떤가요? 대회 나갔을 때?
대회 나갔을 때요?
아이들 방과후부하고 학원부가 따로 있죠.
따로 있죠.
왜 따로 할까요?
실력 차이가 나니까.
그렇죠.
네.
똑같은 급수대로 맞붙으면 방과후부 아이들은 다 예선 탈락이에요.
안 되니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것도 왜 나눴을까 이 생각이 들거든요.
음,
방과후부하고 학원부하고 나누지 말고 통합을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아이들이 떨어지더라도 조금 더 이제 노력을 하려는 이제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이게 어느 순간부터 방과후부, 학원부 따로 나눠져 있으니까 물론 이제 입상을 하면 좋죠, 방과후부에서.
음,
근데 여기서 그칠 수도 있다는 생각이거든요, 저는.
음,
아이들이 나 입상했으니까 실력 이 정도 돼.
음,
이걸로 이제 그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대외적인 부분에서도 방과후와 학원이 합쳐져야 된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거든요.
음,
네.
홍국수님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것이 지금 임 원장님이 한 말씀이 다 맞는 말인데, 일단은 급수 체계가
그쵸, 급수체계가 좀 지금
정확하게 자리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방과후의 20급 급수와 학원의 20급 급수가 간극이 생기는 거죠.
음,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점점 더 향상하고 여기는 20급인데 실력적으로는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급 체계가 잘못됐다. 이것을 상대적으로 평가해서 그래요. 급수를 하는데 지금 대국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대국하는 자체는 사실 의미가 없다.
없죠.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잘 두는 A 4명이 있고 중간 정도 되는 C 4명이 있다.
음, 음,
그런데 A가 A 4명이서 하면은 한 명은 3패가 나올, 아니, 전패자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런데 A가 여기 C로 가버리면은 전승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상대평가는 잘못됐고 절대평가를 해야 되는데 결국엔 이것은 사람이 급증을 측정해서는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문제로 하든가 실기로.
음, 음,
근데 지금은 바둑은 AI라는 좋은 지금 이제 매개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AI가 측정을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다 보면요, 철두철미하게 해서 아이가 합격하는 친구도 있고 불합격하는 친구도 많아지겠죠.
음, 음, 음.
불합격이 많아질 거예요, 아마. 불합격이 많아져도 그것이 급수 체계를 잡는데 더 도움이 되는 방향이지, 예를 들어서 뭐 한 급을 낮춘다거나 두 급을 낮춘다거나 하는 방향으로 해서 조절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저희가 뭐 간단하게 이렇게 뭐 방과후와 학원의 차이점 간단하게 뭐 얘기를 해봤는데요. 뭐 물론 얘기를 하자면은 끝도 없이 많겠죠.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은 뭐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방과후와 학원의 차이점 이어서 저희가 한 번 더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